행복한 인터뷰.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 이 부 함께하고 계십니다. 행복한 인터뷰, 오늘은 특별한 분을 자리에 모셨습니다. 군 선교사로 육군 삼십 기갑여단 필승교회를 섬기고 계신 이은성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인사드리면 어떨까요? 네, 필승! 주님과 함께면 언제나 필승입니다. 네, 삼십 기갑 여단 필승교회 섬기고 있는 이은성 목사입니다.
아, 네, 멋지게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필승. 네, 육군 삼십 기갑여단 필승교회를 섬기고 계신 이은성 목사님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앞서서 우리 군 선교사로 섬기고 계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떤 사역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먼저 군 선교사라고 하시면 생소하신 분이 참 많을 것 같아요. 아마 지금 저와 대면하고 계신 피디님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머리도 길고 딱 봐도 군인이 아닙니다.
네.
<laughs> 그래서 민간인으로 군대를 섬기고 있는 선교사입니다. 그래서 군 선교사.
음.
어, 군 선교사를 이렇게 소개하면 어떨까요? 음, 군대에는 막 대대교회까지 다 해가지고요. 한 천여 개의 교회가 있는데 정말 군인 목사님은 한 이백오십 명가량 계십니다. 그럼 나머지 교회들은 어떻게 예배 드릴 수 있을까요? 맞아요. 저같이 사명 가지고 사례비, 뭐 연금, 뭐 계급이 없습니다. 자비량으로 섬기고 계신 군 선교사님들이 우리 용-, 귀한 용사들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어, 저를 잘 소개해 주셨어요. 군 선교사. 어, 군 선교사 살짝 잘못하면 군 복지사가 되기 쉬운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용사들 잘 챙겨주다 보면 이게 그냥 기쁨으로 챙겨주는 것만.
<laughs> 네. 음.
하지만 저는 군 선교사입니다. 그래서 제 정체성은 군대에서 선교하는 사람. 그래서 훈련장도 가고요, 상담도 하고 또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행복하게 사역하고 있는데요. 이 자리에 빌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분이 계셔요. 바로 우리 필승교회를 섬기고 계신 현역 군인 우리 집사님들.
음.
제가 민간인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사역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군인 집사님들이 함께 동역해 주시고 함께 하시니까 지금 이렇게 행복하게 사역할 수 있습니다. 집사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이렇게 또 사랑의 마음까지 함께 담아서 전해주셨습니다. 군 선교사. 어떻게 보면 조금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목사님께서는 군 선교사를 꿈꾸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이건 명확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군에서 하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났기 때문입니다.
음.
사실 그 전에 신앙생활 안 했느냐? 저는 목사 아들이거든요. 얼마나 교회 안에서 지냈겠어요.
네.
그런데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입대, 군입대하고 난 뒤입니다. 소위 말해서 특수한 부대, 어, 제가 들어갈 때는 보안인 줄 알았거든요. 왜냐하면 북한 군복을 지급받고 그거 입고 생활해요.
아, 정말요?
근데 희한하게 요즘 유튜브 치면 다 나옵니다.
<laughs> 네.
<laughs> 그 부대 이름은 케이씨티씨라는 부대인데 어, 거기서 그러면 제가 군선교사니까 막 신앙 지키려고 막 맞으면서까지 막 핍박 받으면서까지 신앙을 지켰느냐?
음.
전혀 반대입니다.
<laughs> 음.
<laughs> 제가 일부러 어, 제가 자진해서 교회를 안 나갔어요.
음.
왜냐하면 그 부대 실정이 실제 전투훈련하는 부대라서 주말은 그 훈련 준비하는 시간이거든요.
네.
그 훈련이 너무 제가 몰입해가지고 그 교회 가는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만큼 군 생활은 열심히 하고 잘했지만 크리스찬인지도 주변 사람도 모를 만큼 제 어, 생활은 어, 점점 하나님과 멀어져 갔습니다. 근데 감사하게 말년에 하나님이 제게 허무함을 주셨어요. 근데 그 허무함이 그냥 뭐 전역하니까 허무함이 아니라 감출 수 없는 그 허무함이었는데요.
음.
그 허무함을 채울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말년에 알려주셨고요. 그렇게 하나님 만났어요. 그래서 군대는 어, 제 신앙생활 목사로서 본다면 숨기고 싶은 이야기거든요.
음. 네.
뭐 술, 담배 뭐 다 하고 뭐 정말 교회는 전혀 멀어졌거든요.
음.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역으로 지금 사용하고 계셔서 저를 군선교사로 세워주셨습니다.
네.
<laughs>
정말 그 군대 안에서 열심히 생활하시느라 조금 신앙생활을 멀리 하셨던 시간이 있었는데 또 그 시간 끝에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지금은 또 군대 안에서 많은 우리 군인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또 잘 챙겨주시는 그런 역할을 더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지 않았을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귀한 사역하신다, 어, 이런 마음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점점 더 듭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번 주에 대구를 찾아주신 이유가 있으시잖아요. 우리 대경노회 주일학교 연합회에서 주최하는 여름 성경학교 교사 강습회에 주 강사로 함께하고 계시다고요?
네, 맞습니다. 어, 이번 주 월요일부터 오늘 수요일이죠.
네.
수요일까지 그 소문수 목사님께서 시무하시는 대구 서문교회에서 저녁 일곱 시에 집회가 있습니다.
음.
음, 이 집회는 어, 설명해 주신 것처럼 합동교단의 대경노회, 대경노회에서 주일학교 연합회에서 주최하시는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한 시간입니다. 어, 좀 소개하자면 총 주제는 최고의 코치 예수님, 내가 바로 교회예요 라는 제목이 총 주제고요.
네.
지난 월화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대구가 참 덥잖아요. 근데 그 더운 이유가 있더라고요. 열정적으로 기도하시는 우리 귀한 선생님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네.
혹시 지금 방송 듣고 계시다면 시간이 딱 맞을 것 같은데요.
<laughs> 맞습니다.
음, 은혜의 갈급함이 필요하시다면, 그리고 다음 세대를 사랑하신다면 바로 서문교회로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아마 곧 있으면 아, 일곱 시부터 또 목사님께서 은혜의 말씀 전해주시는 곳에 함께 아, 가셔서 이야기를 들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대구 서문교회에서 음, 저녁 일곱 시부터 집회가 있습니다. 뭐 주일학교 연합회에서 주최하는 그런 뭐 교사 강습회긴 하지만 어, 누구나 오셔서 또 은혜의 시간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또 차를 돌리실 수 있는 분들은 또 대구 서문교회로 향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드는 생각은 목사님은 지금 군 선교사로, 어, 우리 군 선교를 하고 계신데 다음 세대 사역과는 또 어떻게 관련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마 지금 방송 듣고 계신 분들도 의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당연히 관련 있습니다. 어, 제가 보는 다음 세대는요, 교육이 가능한 우리 영아부터 그리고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중고등부, 그리고 군대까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모든 것이 다음 세대의 사역인 거죠. 다음 세대라는 게 뭘까요? 음, 미래를 위해서 교육이 가능한 사람들, 그게 다음 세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노선은 군대다.
음.
어, 이런 생각으로 사역하고 있고요. 음, 이후로는 좀 교육이 쉽지 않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다음 세대 사역이 너무나 중요하고요. 음, 저는 요번에 특별히 대경노회에서 집회하면서 느낀 인사이트가 있거든요. 한번 나눠도 될까요?
네. 네, 나눠주시죠.
지금 대경노회 현 회장으로 도진태 집사님, 수석 부회장으로 이성걸 집사님이 어, 섬기고 계신데, 제가 준비하면서부터 계속 소통했으니까 정말 세심한 것까지 다 챙기시고 헌신하는 게 남다르시더라고요.
음.
사역자도 아니신데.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세심하게 준비하십니까? 여쭤봤더니 딱 한 말씀 하셨어요. 윗 우리 임원 선배들로부터 좋은 전통을 보여주셨고 그것을 물려받고 그대로 지금 자기는 하고 있다고.
음.
음, 저는 이 다음 세대 사역은 전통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의 선배로부터 물려받은 좋은 전통 지키고, 거기에다가 지금 현 시대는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 현 시대에 맞춰서 바꿀 건 바꾸는 그런 전략이 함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사역을 지금 대경노회에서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집회 강사 주제 그 말씀을 제가 보통 강사가 만들고 또 기도하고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는데, 여기 대경노회에서 저에게 요청하신 게 있었어요.
음.
뭐냐면 우리 본문 그대로 주일학교 공과 본문, 본문 그대로 설교를 준비해 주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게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말씀으로 은혜 받고 그 말씀 그대로 공과 공부가 그 다음에 이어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너무 귀하고 좋은 거죠. 이것이 지금 이런 관점들이 다음 세대를 위한 좋은 본보기가 되는 우리 대경노회인 것 같습니다.
네. 또 이렇게 대경노회에 대한 마음까지도 전해주셨어요. 아, 아마 오늘 말씀이 더욱 은혜롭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목사님께서 또 기도 제목이 있으실 것 같아요. 또 앞으로의 비전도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계속 다음 세대 사역을 할 겁니다. 저는 이것이 저만의 사역이 아니라 지금 듣고 계신 분들, 네, 여러분 맞습니다. 모두의 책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듣고 계시다는 것은 믿음이 있으시고요. 그 믿음은 믿음의 선배로부터 물려받은 믿음이거든요. 어, 그래서 계속 다음 세대 사역을 할 거고요. 개인적으로 지금 계획은 지금 군입대하는 용사들을 위한 책을 어, 출판 계획 중입니다.
네.
아마 가을 또는 겨울 올해 어, 나올 거고요. 입대하는 용사들에게 귀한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간다면 지금 숭실대학교에서 초빙 교수로 사역하고 있어요. 그 박사 논문 자체가 북한 군인들 통일되었을 때 어떻게 선교할까, 이게 박사 우리 내용이었습니다.
네.
어, 저는 지금 사실 이 순간에도 지금 남북 갈등이 너무 심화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통일의 한 과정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때에 복음 통일되었을 때 제가 지금 꿈꾸고 준비하고 있는 것은 아이들부터 군인까지 그 다음 세대를 위해 준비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함께 기도하고요. 듣고 계신 우리 방송가족 여러분도 목사님과 목사님의 사역을 위해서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laughs> 방송가족 여러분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나라와 조국을 위해 기도하는 달이죠. 음, 지금 방송 듣고 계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세우신 대한민국 아닙니까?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무엇을 기도하시고 어떤 사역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우리에게 기도가 필요한 것, 우리가 지금 손을 뻗고 사역해야 될 것이 바로 다음 세대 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이제 각 교회에서는 어, 다음 세대 주일학교 어, 준비 시작됐을 거예요. 그리고 중고등학교나 또는 우리 청년부는 여름 수련회 지금 막 계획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것처럼 군대에도 유월은 전 군종 신우들이 모인 구국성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핑계 찾으려면 너무나 많은 것이 지금 다음 세대 사역인 것 같아요. 하지만 핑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시대에 주시는 방법은 무엇일까 함께 고민하면서 우리 다음 세대, 모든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세대를 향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계신 목사님의 그 열정과 마음이 느껴집니다. 우리 목사님의 사역을 위해서 또 목사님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은 군 선교사로 섬기고 계신 이은성 목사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목사님 바쁘신 가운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